자존심도 세고 고집도 세고 물불 안 가리고 쉽게 말해 우리 같은 사주거든. 안녕하세요. 천상선녀 소연입니다.
선생님, 제가 그 사주 하나를 불러드릴 건데 이거 혹시 풀이 한번 가능하실까요?
안 보라고?
네.
불러줘라요.
생년월일이 1985년 3월 31일 생입니다. 성별은 남성이고요. 광주 이씨입니다.
직업이 뭐야? 나랏밥 먹어요?
예.
머리가 똑똑하네. 머리가 비상하다 그래야겠지. 근데 이 필터가 없냐? 필터가 없어. 필터가 없어. 필터가 입에. 이 사람 올해수로는 인간 구설도 들어야 되고 다툼도 잦아야 되고 사람 조화가 많아요. 야갔어. 야가 빠졌어. 똑똑한데 머리가 영특하고 똑똑하고 좋다 그래. 근데 또 야가 빠졌고 자기 고집대로야. 줏대가 너무 강해. 왜 고집이야. 어지간해서는 이 사람도 고집을 꺾을 줄을 몰라요.
혹시 그러면 이 사람이 지금 어느 자리에 좀 올라가 있는 사람인데 1년 뒤에 이 자리에 바람이 부는 시기가 오거든요. 이 사람이 그 자리를 지킬 수 있을까요?
회장이면 회장 자리를 지킬 수 있겠냐고.
예.
자리 보존하기 힘들어요. 올해 말을 조심해야 되는데 말로 구설이 생기거든. 올해는 사람으로 구설이 많아요. 다툼도 많아. 근데 이걸로 인해서 내년에 자리 보존하기가 힘들어. 내년 운때가 나쁜 거는 아니야. 근데 올해 입으로 너무 족을 쳐놔가지고 내년에 이것 때문에라도 이 사람이 이 자리 보존하기가 힘들다 그래. 자존심도 세고 고집도 세고 물불 안 가리고 쉽게 말해 우리 같은 사주거든. 이 사람도 나랏밥을 먹잖아. 뭘 하든 간에 내년에 부장이면 부장, 회장이면 회장 그 자리를 차지하고 있기는 힘들 것 같아. 조댕이가 방정이요. 조댕이가. 조댕이가 방정이야.
음.
근데 이거 누군데요?
이 사주의 주인공은 현재 국민의힘의 당대표인 이준석 당대표 사주였습니다.
잠깐 나와봐. 그래, 세 보여. 내 말에 후회는 없어.
이준석 당대표는 내년에 당대표가 연임이 안 되는 거네요.
이런 거 왜 갖고 오냐? <laughs> 진짜 미치겠네. <laughs> 미치겠네 진짜. 우리 인연 여기까지 합시다. <laughs>
선생님 걱정되시나요? 근데 오늘 또 소신 있게 너무 말씀해 주셔가지고 이런 게 있더라고요. 아, 저는 짜고 치는 모습 아니냐. 근데 솔직히 진짜 모르셨잖아요. 저희가 이야기 드렸을 때 혹시 의심을 해보신 적 있으신가요? 혹시 그 사람일 것이다. 의심 전혀 안 하셨나요?
아휴, 무섭다 이제.
네.
잘못하다 똥 밟기 싫어.
알겠습니다.
여기까지 하겠습니다.
여기까지 하겠습니다.
천상선녀 소연이었습니다.